전화번호를 긴급하게 찾을 때 일본 의학 드라마.
출혈이いっぱい. 가까운 나버리노 병원에 수신자 부담 ください.
번호 저장이ちょっと안 됐다ですね。すみません。
네 폰에는 무엇이노 남바가 저장돼 있나? 破りと는 友達のナンバー, Xのボーイフレンドナンバー、マクドナルドのナンバー、シーパーパールラのナンバー。
これは
대답이노お願いします。 우리는 인간의 생명을 만지작만지작거리는 의사 です. 적당히 야매로 후루후루. 그런 의사는 아니다. 그런 놈의 의사는 이 새끼다.
この番組は전화번호 찾느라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해 T전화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 미국 의학 드라마.
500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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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핑. 오케이. 혈액 부족해, 슈렉 뭐더라? 여기 작은 병은, 큰 병은 전에 큰 병은.
그 번호 몰랐어.
Please kill me, please. 마치가 연락해요. 전화번호 알아?
그 번호도 몰랐어.
번호 몰라? 내 번호는 알아? 임종하셨습니다. 묵념.
인도 의학 드라마.
출혈이 심하대, 출혈이 심하대.
뭐?
출혈이 심하대. 가까운 곳으로 출혈할 수 있는 곳으로 가라 했. 빨리 달라보나면 달라보나면.
아, 번호 저장 안 했어요.
왔단데 전화번호 몰랐을 때.
나마스테. 나마스테.
나마스테.
나마스테.
나마스테 몰랐을 때 번호 찾다 환자 죽어.
번호 모른다고 따로 검색하지 말고.
T전화 T전화는 알고 있대. 세상 번호가 다 있대. 번호 몰라 불편할 때 뭘 좀 아는전화 T전화 T전화.
저장하지 않은 번호 검색 없이 거는 법. 기본 전화는 모르지만 T전화는 압니다. 전화는 모른다. T전화는 안다.